봄에 심은 애호박인데요. 마르거나 노화된 잎들을 제거하고 곁순과 덩쿨순을 제거하면서 어미 줄기만을 줄에 올려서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내린 줄기가 또아리를 틀고 있네요. 4개의 모종을 심어서 여름 내내 애호박을 많이 거두어 주위 분들과 나눠 먹기도 하면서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단호박은 봄에 5개를 심어서 12개를 수확한 후 또 새로운 열매를 달고 있는 2개의 줄기만을 남기고 나머지는 정리하였습니다. 이것은 노각인데요. 처음에는 줄에 올려서 가꾸었었는데 노각 오이가 너무 크게 달리다 보니까 노각 오이 줄기가 막 찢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 줄기를 내려주었습니다. 노각은 서리 내리기 전까지 계속 열매를 맺기 때문에 새 모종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이는 애호박처럼 아래쪽에 노화된 잎들을 제거하고 덩쿨손과 곁순을 정리하면서 어미 줄기만을 줄에 올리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마디마다 오이가 열리다 보니까 8개의 오이를 심어서 걷어들이는 오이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오이지와 오이김치를 계속 담아 먹고 있습니다. 지금도 오이하고 애호박이 계속 열려서 따기는 하는데요. 수확하는 개수가 점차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8월 1일에 모종판에 애호박과 오이 씨앗을 넣어 모종 만들기를 시작했는데요. 봄에는 그렇게 오래 걸려 자라던 오이싹이 3일 만에 흙을 밀어 올리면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2주일 정도 지나니까 모종들이 정식할 수 있을 만큼 자랐습니다. 오이와 오이 사이 추비를 줬던 구멍에 새 오이 모종을 심어주었습니다. 이 모종이 자라서 열매를 맺기 시작하면 노화된 오이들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애호박 두둑의 빈 공간과 단호박을 걷어낸 자리까지 해서 모두 애호박 모종 3개와 오이 모종 8개를 심었습니다. 서리 내리기 전까지 예쁜 애호박과 오이를 계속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